전문대나 지방대에 재학 중이신 많은 분들께서 저도 과연 인서울대학으로 편입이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저는 학점은행제와 편입을 전문으로 하는 학습 플래너로서 지난 칠 년간 수백 명의 편입 준비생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그 중에는 연고대, 서강대, 한양대 등 인서울 상위권 대학에 합격한 사례도 있었고요. 건국대, 홍익대, 그리고 중앙대 등 중상위권 대학에 편입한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학습자분들의 공통적인 공부법과 전략을 여러분들께 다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집중해주세요. 먼저 편입제도의 틀 자체를 이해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많은 학생분들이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의 차이조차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일반 편입은 전문대 졸업자 또는 학점은행제 기준 팔십 학점 이상 수료한 자가 지원하실 수 있으며, 학사 편입 같은 경우에는 사 년제 졸업자 혹은 학점은행제 백사십 학점 이상을 수료한 자가 바로 지원 대상입니다. 일반 편입은 경쟁률이 다소 높지만 티오가 많기 때문에 전문대 졸업자에게는 가장 빠르게 지원해 볼 수 있는 현실적인 루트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례에서 학사 편입으로 성공하신 케이스도 물론 많지만 일반적으로는 일반 편입에 지원을 해서 성공하는 루트가 더 보편적이고 많습니다. 편입시험에서 편입 영어와 논술시험 그 자체가 별도의 입시라고 보시는 것이 정확할 것 같아요. 많은 학생들이 이 필기고사를 준비를 할 때 처음에 막연하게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편입에 성공하신 분들한테 다 물어보면 공통적으로 딱 정해진 루틴대로만 하면 선생님 성공할 수 있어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인문계열의 대부분의 합격자분들께서는 보통 그해 말에 지원을 하고 그해 이월부터 영어 시험에 몰두했다고 합니다. 하루 최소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의 순공부 시간을 확보를 했었고요. 영어 단어는 하루에 삼백 개에서 사백 개 정도를 반복적으로 암기했으며, 문법은 김양편입, 조수연 선생님이나 이비에스 강사 중심으로 공부했다는 분들이 많았고, 특히 독해는 독해 패턴을 병행했으며 스스로 문제를 풀기보다는 패턴을 분석하는 독해에 집중했다라는 것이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논술 같은 경우에는 팔에서 구월부터 시작을 해서 짧고 굵게 준비하신 분들이 많았고, 첨삭 중심의 수업을 들으면서 글쓰기에 대한 구조를 익히고 실전적인 문제를 통해서 논리적인 사고 훈련을 병행했다고 합니다. 실제 편입에 성공한 학생들은 대부분 스펙보다는 시험 퍼포먼스에 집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 한정적인 시간 안에서 편입을 준비하게 되시는데요. 많은 학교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편입시험, 즉 필답고사의 성적입니다. 사실 필답고사에 자신이 없으면 인서울 편입은 거의 어렵다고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편입에 성공한 친구들을 보면 원래 학벌이 좋은 친구들이 꽤 많은데요. 이 이유는 고교 시절까지 학습 실력이 뛰어났고 학습에 대한 기본 실력을 바탕으로 요령과 경험이 있고, 흔히 베이스라고 부르는 해당 과목에 대한 지식이 이미 있고 공부를 이미 많이 해왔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지, 좋은 학벌을 가지고 있어서 단순히 합격한 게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중간에 자격증을 따거나 동아리 활동을 하거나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꾸미기보다는 편입영어와 논술 점수를 끌어올리는데 올인한 분들이 대부분 편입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공부 베이스가 없다고 해도 편입은 결국 시험이기 때문에 성실함, 시간관리, 그리고 집중력만 있다면 어떤 출신이든지 편입 성공이 가능합니다. 연고대 편입에 합격한 고졸이나 전문대생 출신들도 모두 똑같은 소리를 했습니다. 결국 그들이 말하는 편입에 성공하는 힘은 바로 루틴을 지키는 힘이었습니다. 매일매일 똑같은 시간에 시작하는 공부 시간, 공부하는 장소와 과목 순서를 고정하고 오답노트와 복습 스케줄을 정확히 지켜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관련한 스터디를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전략을 수정해 나갔습니다. 결국 편입은 특별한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준비한 사람들이 합격하는 제도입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보다 매일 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동안 편입에 대해서 막연하게 생각하신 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정리부터 해보세요. 오늘 하루에 내가 해야 될 공부와 루틴들을 스케치하고 계획을 잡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과 계속 이어서 멈추지 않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만났던 수많은 합격자분들도 처음에 저와 상담을 할 때는 굉장히 불안했어요. 하지만 꾸준함이라는 커다란 습관의 힘 하나로 결국 목표 대학에 도달했고 인생의 방향을 바꿔나가는 걸 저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학점은행제와 관련해서 그 과정에서의 어려운 점들을 제가 도움이 된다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편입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점코치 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